최대 오백만 원까지 최저가 리스 렌트 견적, 금리는 낮게, 혜택은 높게. 동호회 견적 일 등 끝판왕 카동. 지금 바로 네이버에 검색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NBA 서른 개 팀 가운데 역대 사치세를 가장 어, 많이 낸 팀 십일 위부터 이십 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위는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입니다. 아, 천구백팔십구 년에 창단을 했어요. 샬럿 호네츠가 천구백팔십팔 년, 그리고 미네소타가 천구백팔십구 년에 엔비에이에 가입을 했는데, 어, 사실 역사에 비해서 사치세를 납부한 빈도는 높습니다. 그쵸? 네, 총 네 번을 냈고 사치세 총액이 이십오 밀을 넘어섰습니다. 굉장히 의외죠. 왜냐하면 미네소타 자체가 시장 규모가 큰 구단이라 볼 수는 없어요. 사실 스몰 마켓에 가깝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치세 납부도 네 번이나 했었고 사치세 총액도 이십오 밀을 넘었습니다. 자, 지난 시즌 순위는 칼 앤서니 타운스가 스물아홉 경기 출전에 그쳤음에도 불구하고, 어, 서부 컨퍼런스 팔 위, 뭐 나름의 성과는 거뒀고요. 다음 시즌 구단 salary는 약 이천이백억 원입니다. 예, 그래서 루디 고베어를 데려오는 대가로 또 많은 선수들을 내보냈기 때문에 뭐 다음 시즌에 salary가 뭐 어마어마하게 터져나갈 정도는 아닙니다만, 어, salary의 유동성이 또 없, 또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구단 최다 연봉을 받는 선수는 루디 고베어입니다. 아, 사십일 밀, 아, 한화로 약 오백오십억 원의 돈을 수령하게 되는데, 어쨌든 지금 미네소타의, 에, 구단 수뇌부들이 루디 고베어를 직접 데려왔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루디 고베어를 뭐 일 년, 이 년 쓰고 트레이드를 한다면, 아, 이거는 우리가 고베어를 데려온 게 오판이었다라는 걸 스스로 시인하는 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베어는 큰 이변이 없는 한 남아있는 잔여 연봉은 미네소타 유니폼을 입고 받을 겁니다. 가장 이제 위험한 선수, 트레이드 가능성이 높은 선수는 칼 앤서니 타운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음, 타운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뭐 팀 내의 일 인자 자리를 앤서니 에드워즈에게 살짝 쿵 내준 느낌이 없지 않아요. 음, 그리고 타운스 본인도, 어, 데뷔 초창기 삼, 사 년 동안 보여줬던 성장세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루디 고베어는 뭐 계속해서 많은 연봉을 받으면서 뭐 때로는 울며 겨자 먹기 느낌으로 미네소타 남을 수 있겠습니다만, 과연, 어, 미네소타가 고베어, 타운스 이 두 명의 트윈 타워를 계속 데려갈지, 아니면 타운스를 매물로, 어, 다른 윙 쪽에서의 이 보강을 가져갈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십구 위는 새크라멘토 킹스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이제 엔비에이에 편입이 돼서, 어, 역사를 시작했고요. 사치세 납부는 총 두 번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사치세 총액 자체는 삼십 밀이 넘었고요. 어, 그러니까 한번 쓸 때 굉장히 화끈하게 썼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난 시즌 순위는 서부 컨퍼런스 삼 위, 사십팔 승 삼십사 패였습니다. 다음 시즌 구단 salary는 뭐 그렇게, 에, 폭발적이진 않아요. 그만큼 팀 운영도 잘했고 또 때로는 뭐 팀 친화적인 계약도 맺었죠. 그리고 올 여름에 뭐 사보니스 연장 계약, 트레이 라일스, 그 다음에 또 뭐 해리슨 반즈, 그리고 올 여름에, 어, 도만타스 사보니스와 또 연장 계약을 맺었고, 어, 그리고 또 해리슨 반즈나 트레이 라일스도 붙잡았죠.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새크라멘토가 상당히 영리하게 구단 운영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구단 최고의 연봉을 받는 선수는 디애런 팍스 삼십이 점 육 밀인데 뭐 요즘에 이제 오십 밀, 육십 밀짜리 계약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 이 디애런 팍스가 받는 계약이 상당히 싸게 느껴집니다. 해자 계약처럼 느껴져요. 예, 그래서 새크라멘토는 주요 구성원들이 최전성기에 놓여 있고 샐러리도, 어, 그렇게 뭐 터져나가지 않는다는 측면에서 어, 이천이십 년대에 서부 컨퍼런스를 대표하는 강호로 올라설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십팔 위는 유타 재즈입니다. 자, 유타 재즈는 천구백칠십사 년 이후에, 예, 줄곧, 어, 강팀으로 또 자리매김하고 있고, 어, 다음 시즌이면 이제 오십 주년이 되죠. 어, 사치세는 총 네 번 냈습니다. 그리고 사치세 총액은 삼십 밀을 넘겼고요. 어, 지난 시즌 순위는 삼십칠 승 사십오 패. 에, 사실 retooling을 들어갔잖아요. 에, 그래서 도노반 미첼, 뭐 루디 고베어, 뭐 상당히 많은 선수들을 이제 내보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우리 마카닌을 또 잘, 어, 키우면서 삼십칠 승을 따냈습니다. 다음 시즌 구단 샐러리는 이천억에 미치지를 못합니다. 구단 최고, 어, 샐러리 선수는 존 콜린스입니다. 어, 애틀란타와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을 했는데, 어, 총, 어, 이십오 점 삼 밀 정도를 받게 되고요. 굉장히 어린 나이에 평균 이십, 십을 기록했다가 지금 아주 가파른 속도로 쇠퇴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보통 이런 선수들이 팀을 옮겨서 또 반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적 첫 해부터 구단 최다 연봉자이기 때문에 이 존 콜린스, 애틀란타 시절에 사실 불만도 많았고 본인이 갖고 있는 공격에서 역할 때문에 뭐 볼맨 소리도 많이 했었는데 유타 재즈에서 최다 연봉자의 면모를 보일 수 있을지 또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십칠 위는 토론토 랩터스입니다. 아, 천구백구십오 년에 밴쿠버 그리즐리스와 함께 창단했고요. 사치세 납부는 총 세 번이었습니다. 사치세 총액은 삼십일 점 구 밀, 삼십이 밀에 가깝고 가장, 어, 막내 팀임에도 불구하고 사치세 납부를 굉장히 많이 했죠. 예, 계속 시카고 불스를 이야기를 합니다만 시카고 불스는 약 한 육십 년 동안 두 번밖에 안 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 우승이니까 뭐 제대로 빼먹었죠. 자, 지난 시즌 동부 컨퍼런스 구 위 사십일 승 사십일 패였고 그리고 다음 시즌 연봉 자체는 좀 많은 편입니다. 현재 뭐 데미안 릴라드 트레이드 루머가 있고 파스칼 시아캄, 오지 아누노비의 어, 행보가 상당히 또 궁금하긴 합니다만 일단 이대로 간다고 가정했을 때 연봉은 약 이천이백육십오억 원을 내게 되고 그리고 구단 최고의 샐러리 선수는 시아캄입니다. 이 파스칼 시아캄이 올 시즌에 올 NBA 팀에 들게 되면 max 자격을 부여받게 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드가 되지 않고 랩터스에 잔류해서 랩터스에서 올 NBA 팀 받고 랩터스로부터, 어, max 계약을 받는 게 시아캄의 꿈이에요. 하지만 토론토는 지금 그럴 생각이 없다는 게 문제죠. 예, 특히나 또 스카티 반즈의 팀으로 키우고 싶어 하는데 반즈의 팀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어, 파스칼 시아캄과의 이제 페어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시아캄을 내보내고자 하는 거고, 시아캄은, 어, 트레이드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유니폼은 토론토 유니폼을 입고 올 NBA 팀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서로 동상이몽인 셈이에요. 어쨌든 시아캄이 만약에 토론토에 남는다면 토론토에 대한 애정은 차치하더라도 올 NBA 팀에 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할 겁니다. 자, 그런 동기부여가 과연 최다 연봉자인 시아캄을 얼마나 움직일 수 있을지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십육 위는 덴버 너게츠입니다. 어, 천구백육십칠 년 이후에 사치세를 총 네 번 냈었는데 사치세 총액이 삼십팔 밀을 넘습니다. 굉장히 많은 편이죠. 그리고 지난 시즌 순위는 서부 일 위였고 디펜딩 챔피언의 자격으로 다음 시즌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 다음 시즌 salary는 터져나갑니다. 왜냐하면 빅쓰리, 니콜라 요키치, 자말 머레이, 마이클 포터 주니어의 연봉이 뭐 꽉꽉 채워져 있기 때문인데, 자, 그래서 구단 salary는 서른 개 팀 가운데 육 위고, 그리고 사치세 라인을 넘어서서 어, 약 이천사백칠십이억, 총 백팔십오 밀가량을 찍게 됩니다. 어, 구단 최고의 연봉을 받는 선수는 당연히 니콜라 요키치죠. 어, 사십칠 밀을 받게 되는데, 이마저도 이제 요키치의 나이나 뭐 경력이나 또 뭐 효율성, 영양가를 생각했을 때 전혀 비싸 보이지 않습니다. 당연히 어, 니콜라 요키치 같이 여러 차례 어, 커리어에서 엠브이피를 받을 수 있는 선수가 전성기 구간에 있다면 사치세 내야죠. 아무리 어, 스몰 마켓이고 가난한 구단이어도 어, 이렇게 NBA 역사를 완전히 뒤흔들 만한 어, 그런 중심 선수가 최전성기에 접어든다면 돈을 풀 수밖에 없고, 덴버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자, 십오 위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창단한 예, 미네소타랑 동갑내기죠. 올랜도 매직입니다. 자, 올랜도 매직 사치세는 총 세 번 냈었고 사치세 총액은 사십 밀에 가깝습니다. 뭐 올랜도 매직이 음, 드래프트 일 순위로 뽑았던 뭐 샤킬 오닐, 뭐 드와이트 하워드, 그 다음에 또 어, 픽 트레이드를 통해서 역시나 또 높은 순위로 데려온 뭐 앤퍼니 하더웨이 등등 굉장히 높은 순위로 뽑은 선수들이 많았죠. 뭐 가장 최근은 또 파울로 반케로가 있었는데, 어, 이 선수들이 이제 차곡차곡 성장하고 또 베테랑들이 영건들의 뒤를 받쳐줬을 때 올랜도 매직은 항상 강호로서 군림했었습니다. 어, 천구백구십오 년 NBA 파이널에 진출했을 때가 그랬고, 그리고 어, 이천구 년 파이널에 진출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달릴 때는 확실하게 돈을 쓴다, 어, 이렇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어, 지난 시즌 순위는 삼십사 승 사십팔 패 동부 컨퍼런스 십삼 위였습니다. 그리고, 어, 구단 salary 다음 시즌 때 뭐 별로 나가지 않습니다. 서른 개 팀 가운데 두 번째로 돈을 적게 썼고, 구단 최다 금액을 받는 선수가 놀랍게도 조나단 아이작인데, 어, 십칠 점 사 밀. 하지만 뭐 아이작은 어, 뛰는 게 신기한 선수예요. 어, 그냥 뛰었다 하면 다치고 다쳤다 하면 뭐 들어 눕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올랜도 매직 입장에서는 조나단 아이작 좋게 생각할 수가 없죠. 물론 조나단 아이작이 오랜만에, 어, 플로어를 밟았을 때 이 올랜도 매직에 모였던 홈팬들이 일제히 기립박수를 쳤지만 나가는 돈 생각하면 뒷목 잡게 만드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런 아이작이 팀 내 연봉을 가장 많이 수령을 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올랜도 매직의 예, 구단 운영이 썩 예, 영리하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물론 지금 뭐 콜 앤서니도 마찬가지고 젤런 석스, 파울로 반케로까지 아, 루키 스케일에 묶여있는 선수들이 많긴 합니다만 구단 최고 salary를 받는 선수의 목록이 빨리 바뀌지 않는 한 이 올랜도 매직의 암흑기는 길어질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어, 사치세 열네 번째로 많이 낸 팀은 필라델피아입니다. 자, 필라델피아는 뭐 아주 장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NBA 명문이죠. 음, 그리고 시장 규모가 뭐 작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아, 천구백사십육 년 이후에 사치세를 총 네 번 냈는데 일단 사치세 총액 자체는 사십칠 밀로 확 올라갑니다. 그리고 어, 현재 조엘 엠비드와 어, 우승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음, 지난 시즌 순위는 동부 컨퍼런스 삼 위, 하지만 또 이 다 딱이었어요. 구단 최고의 금액을 받는 선수는 조엘 엠비드 음, 사십칠 점 육 밀을 받게 됩니다. 아, 제임스 하든의 거취에 따라서 뭐 구단 salary가 뭐 약간은 바뀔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필라델피아는 win now잖아요. 당장 달려야 되고 만약에 필라델피아가 아 우리는 이제 다시 리빌딩 하겠다 하면 조엘 엠비드는 그 길로 바로 트레이드를 요청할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듯이 win now 팀, 그 다음에 조엘 엠비드, 뭐 니콜라 요키치급의 또 혹은 야니스 아데토쿤보까지 확실하게 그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그 다음에 그 세대를 지배할 수 있는 슈퍼스타를 보유한 팀들은 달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 내가 슈퍼스타고 내 위주의 좋은 선수들을 많이 영입할 수 있는데 팀이 안 달린다? 이거는 슈퍼스타의 unhappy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야니스도 항상 그런 식으로 팀에 압박감을 주는 거고, 예, 그렇게 되면 당연히 구단주의 지갑은 열리게 됩니다. 필리도 마찬가지죠. 이천십 년대 초중반까지 뭐 얼마나 암울했습니까? 필라델피아 경기는 NBA 수준을 보기 어려웠어요. 그런데 결국 그 결과 미친 듯이 탱킹을 한 결과 엠비드를 데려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당연히 달릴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구단 salary가 top 텐 안에 드는 건 전혀 이상하지 않다. 다만 필라델피아가 사치세를 납부하고 또 엠비드를 중심으로 완전히 어, 이길 수 있는 그런 로스터를 구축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조엘 엠비드 시대에, 조엘 엠비드 era에 최고의 플레이오프 성적이 이 라운드다? 이거는 이제 구단 수뇌부 입장에서도 만족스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자, 지금 우승한 지가 이제 벌써 사십 년이 됐는데 과연 필라델피아가 사치세를 더 납부하면서 어, 조엘 엠비드의 곁에 훌륭한 선수들을 배치할지 아니면 뭐 과감하게 그냥 때려치워버릴지 아, 이 부분도 궁금합니다. 자, 십삼 위는 어, 마이애미 히트입니다. 역시나 뭐 샬럿 호네츠와 또 동갑내기 팀이고 천구백팔십팔 년에 창단했죠. 그런데 사치세 납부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일곱 번이나 했어요. 그래서 항상 뭐 슈퍼스타들을 많이 보유했던 팀이기도 하고, 그리고 특히나 이천십 년대 초반에 르브론 제임스, 드웨인 웨이드, 크리스 보시로 이어지는 슈퍼팀을 결성하면서 어, 아주 적극적인 그런 투자를 단행하는 팀으로 알려져 있죠. 자, 사치세를 무려 일곱 번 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창단한 지가 삼십오 년 됐잖아요. 삼십오 년 됐는데 사치세 납부 일곱 번, 오 년에 한 번꼴로 냈다는 뜻입니다. 사치세 총액은 오십 밀을 넘겼고요. 어, 지난 시즌 순위 자체는 동부 컨퍼런스 팔 위였습니다만 NBA 파이널까지 진출을 했죠. 그래서 팔 번 시드의 기적을 또 한 번 썼습니다. 다음 시즌 구단 salary도 아주 빡빡합니다. 서른 개 팀 가운데 전체 오 위고요. 그리고 백팔십팔 밀 가까이 예, 돈을 지불해야 됩니다. 어, 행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타일러 히로 그리고 어, 지미 버틀러, 뱀 아데바요, 지난 시즌 나란히 이십 득점 이상 넣었던 이 선수들에게 또 금액이 쏠려 있기도 하고, 예, 그리고 또 카일 라우리의 연봉도 잡혀있죠. 자, 구단 최다 금액을 받는 선수는 지미 버틀러입니다. 사십오 밀, 어, 한화 약 육백억 원을 수령하게 되는데, 사실 지미 버틀러의 정규 시즌을 보면 아, 지루하다. 아, 사십오 밀? 아, 분명히 제 몫을 해내는 좀 아까운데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플레이오프에서 지미 버틀러는 완전히 다른 선수죠. 음, 왜 본인이 팀 내에서 최다 연봉을 받는지를 어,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를 통해서도 선보였습니다. 자, 마이애미는 천구백팔십팔 년, 팔십구 년에 창단한 여러 팀들 가운데 우승을 가장 많이 달성했어요. 총 세 번이나 우승을 했고 지난 사 년 동안 두 번이나 NBA 파이널에 진출을 했습니다. 사치세도 많이 냈고 그 다음에 구단 salary도 굉장히 터져나가는 그런 팀인데 그 투자금에 걸맞은 그런 성과를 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시즌 과연 데미안 릴라드를 영입해서 또 한 번 우승에 도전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자, 십이 위는 피닉스 선즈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이후에 사치세를 다섯 번 냈는데 사치세 총액만 놓고 보면 거의 예, 칠십 밀에 가깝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시즌 순위는 서부 컨퍼런스 사 위였습니다. 음, 시즌 도중에 케빈 듀란트를 영입을 했습니다만 이 라운드에서 결국 덴버 너게츠에게 패했고요. 다음 시즌 구단 salary는 뭐 터져나갑니다. 아, 왜냐하면 케빈 듀란트, 브래들리 빌, 데빈 부커, 디안드레 에이튼 이 네 명에게만 거의 뭐 백칠십 밀 전후의 금액이 나가거든요. 나머지는 지금 거의 미니멈으로 채운 거예요. 음, 그래서 총 백구십 밀 정도의 금액을 내게 되고 한화 약 이천오백이십삼억, 어마어마한 돈을 지불하게 됩니다. 어, 네 명의 선수만으로도 거의 사치세를 통과하는 팀은 거의 없거든요. 근데 피닉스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현재 디안드레 에이튼의 트레이드 루머가 돌고 있는데 뭐 이 부분은 또 지켜봐야 될 사안이고요. 구단 최다 금액을 받는 선수는 케빈 듀란트입니다. 한화 약 육백삼십육억 원, 사십칠 점 육 밀을 받게 되는데 사실 듀란트의 실력을 생각한다면 뭐 이보다 연봉이 더 세져야겠습니다만 최근 삼 년 동안 어, 케빈 듀란트의 출석률이 너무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특히나 듀란트가 어, 얼마나 건강을 유지하느냐, 아, 이 부분에 따라서 피닉스 선즈의 다음 시즌 행보 그리고 구단 salary에 대한 뭐 효용 가치 등이 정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피닉스 선즈도 사실 우승에 목마른 팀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시즌 구단 salary 사 위에 오를 정도로 적극적으로 또 투자를 감행했고 그 누구보다 다음 시즌을 기대하고 있는 피닉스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십일 위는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입니다. 이천팔 년 이후에 사치세만 다섯 번을 냈어요. 어, 이천팔 년 이후에 시애틀 슈퍼소닉스에 이어서 또 그 역사를 뭐 이어받진 않기로 했습니다만 이제 이 기록은 다 포함이 된 거예요.
사치세는 총 다섯 번을 냈고요. 사치세 총액 자체가 백 밀을 넘어섰습니다. 예, 그리고 지난 시즌 순위는 사십 승 사십이 패로 장족의 발전을 거듭했는데 다음 시즌, 어, 구단의 salary 자체가 서른 개 팀 가운데 이십삼 위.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이 salary 구조가 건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음, 총액이 백오십 밀 아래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치세 라인과도 한참 거리가 있습니다. 자, 구단 최고의 금액을 받는 선수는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 어, 약 사백사십오억을 받게 되고, 그리고 평균 뭐 연봉 자체는, 어, 삼십삼 밀이니까 어, 길저스 알렉산더의 실력, 특히나 지난 시즌 올 NBA 퍼스트 팀에 뽑혔잖아요. 그 실력을 감안했을 때 아주 뭐, 어, 알짜배기 계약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시애틀 슈퍼소닉스 시절 때도 뭐 시애틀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팀을 운영했었고, 썬더로 이제 바톤을 이어받았을 때에도 뭐 케빈 듀란트, 러셀 웨스트브룩, 제임스 하든, 서지 이바카, 뭐 스티브 애덤스까지 본인들이 직접 또 뽑고 키운 선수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어, 그래서 팀 운영에 예, 아주 스마트함을 보여줬던 그런 사례라 볼 수가 있겠고, 또, 어, 사치세 납부를 다섯 번 했는데 낼 때마다 굉장히 또 화끈하게, 어, 질렀음을 알 수가 있죠. 자, 리그에서 가장 전도 유망한 팀이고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라는 리그 최고의 득점원이 있기 때문에, 아, 썬더의 미래도 아주 밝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 어, NBA 역대, 에, 사치세 이십 위부터 십일 위까지 살펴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대는, 어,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추석들 잘 보내시고, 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